네, Hi. 네, 안녕하세요. 네, 막걸리맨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 이제 인친 중에서 용쓰네라고 이제 있는데, 예, 또 맛있게 또 먹고 맛있는 그런 후기를 좀 올려달라고, 네, 협찬을 해주셨네요. 제가 뭐라고. 그래서 오늘은 자, 여기 보시면 저희 이제 마누라가 네모나 이제 철판에다가 그냥 팍팍팍 그냥 만들어갖고 여기 이제 반찬이랑 여기 상추 그리고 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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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제가 야무지게 한번 네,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자, 일단은 용쓰네 이제 갈비 소개했으니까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한 막걸리, 자, 제대로 한번 보세요. 열심히 일했으니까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역시 이 막걸리맨은 막걸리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여기 첫, 자, 한번 털어주고 이제 흔들어 줘야겠죠?
밥이랑도 먹어야 맛있어.
자, 야무지게 흔들어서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 우리 형님, 누님들, 동생들, 자, 콸콸콸콸! 야, 마누라가 또 이거 얼음까지 넣어갖고 시원하게 마시라고. 아무튼 저 오늘도 정말 열심히 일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우! 후! 와. 아무튼 이 진한 막걸리는 또 어떤 맛이냐면 그냥 간단해요, 설명. 예, 제가 좋아하는, 예, 남원 막걸리랑 좀 비슷한데 조금 더 순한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이제 우리 마누라가 시원하게 마시라고 냉동고에 얼려놨어요. 예? 그냥 머리가 띵합니다. 띵해. 아무튼 이거 용쓰네 갈비, 자, 이제 맛보기 전에 한 잔 더 마셔보겠습니다. 아, 그래 이 맛이지. 응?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이 용쓰네 갈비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마누라가 이제 데코까지 해가지고 야무지게 해줬네. 자, 아이. 너무 배고팠어. 맛있는데?
일단 되게 촉촉하고 하나도 안 질기고, 우리 용쓰네 그 갈비 인친님 말처럼 아무튼 중불을 잘 줄여갖고 마누라가 잘 줄였는지 되게 부드럽고 간도 적당하고 아주 맛있어요. 이제 그 용쓰네 갈비를 이제 아주 그냥 맛있게 맛 부러지게 그런 먹는 그런 이제 방법이, 그때 제가 여기 택배 온 거에서 기억이 나는 게 뭐 팔도 비빔면, 이제 뭐 불닭볶음면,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매운 거랑 되게 잘, 매운 거랑 잘 어울리나.
맞다, 실비김치. 실비김치랑 이렇게 또 있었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다른 거 없이 일단 제가 오늘 밥하고 같이 먹을 거예요. 왜? 오늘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
그리고 밥이랑 되게 잘 어울려.
그리고 아무튼 일단 제가 이제 갈비를 두 입 먹었으니까 일단 참 좀 이거 밥을 한 입 꼭 먹어야 될 것 같아. 자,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마누라 말 크게 해야지 들려.
오늘 직접 제가 담근 생채예요, 생채.
나 진짜 오늘 왜 젓가락질 못하냐. <laughs>
단짠 단짠의 조합은 매운맛. 밥도 나도 밥 줘. 오늘
아, 여보 오늘 왜 그래 나한테.
미안해.
<laughs> 오늘 막 지금 막 사고가 많이 나고 있어요.
아, 근데 그 막걸리 불안해. 보여줘야지.
우리 마누라가 담근 생채까지.
생채.
자, 이거 여기다 놓으면은 오늘 이게 대참사 한번 날 것 같아. 자, 이거는 일단 얘로 놓고, 자, 우리 형님, 누님, 동생들, 자,
맛있다.
자, 용쓰네 화이팅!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 쌈 진짜 크다, 그지? 여러분 잘 보세요.
진짜 맛있다. 간도 적당해. 많이 안 짜고. 이건 어른아이 할 거 없이 다 맛있는 맛. 좋아할 맛이야. 어른아이 할 거 없이 애기들도 진짜 자극적이지 않는 맛이라서. 요즘같이 코로나 시기 때 식당 가서 못 먹으니까 집에서 이렇게 먹으면 진짜 최고겠다. 밥이랑
지금 밥 먹고 빨리 막걸리 마시고 싶은데 입안에 든 게 많아.
너무 맛있다. 여기가 거제도에 있나?
용쓰네는 거제도에 있습니다. 거제도.
아, 직접 가서 못 먹으니까 너무 머니까 이렇게 택배로 시켜서 먹으면 좋겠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진로갈.
아, 진로걸!
오늘도 하이.
진로걸! Hi.
아무튼 저는 이제 아, 당연하죠.
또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맛있는 걸 먹었는데 바로 바로 콸콸콸콸! 오늘 아무튼 우리 마누라도 고생했고 같이 짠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근데 진짜 맛있다. 이번엔 밥 한 술이랑 갈비 한 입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nice, very nice.
그리고
여보, 내가 해줄게, 내가. 야.
난 여기도 생마늘 좋아하니까 생마늘 하나 올리겠습니다.
<coughs> 맛있게 드세요. 이? 일단 나도 지금 모르겠어. 오늘 지금 <laughs> 빨리 먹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
이거 남은 양념에 밥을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지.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맛있다. 상추 올려서 먹어.
저는 여기 하나만 올리는 게 아니고 하나 더 올릴 거예요. 아,
<laughs>
하나 더,
상추가 되게 맛있게 생겼어.
하나 더. 난 할 수 있다. 그리고
아니야.
나 마늘 먹고 싶어. 자, 한 입 해, 한 입 해. 아무튼 제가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응?
아. 이거 그렇게 커? 근데 이거 수저도 웬만큼 크거든. 나랑 수저 비교해봐. 어.
아,
그치?
수저도 큰 거예요.
또 짜? 아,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야 돼. 맛있지? 밥이랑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
제가
자, 그리고 마누라가 버섯 이거 이제 통으로 해갖고 이제 잘라준대요. 빨리 잘라주세요. 빨리 빨리.
유난히 네가 좋아하니까 고개수가 빠질 수가 없어.
일단은 하나 주워 먹어야 돼. 쏘리 용.
<laughs> 어때?
당연히 맛있어요.
맛있지? 갈비 양념이 또 해서 더 맛있잖아.
아, 오늘 뭐야, 급해. 빨리 뭐라도 먹어야 돼. <laughs> 너무 배고팠어. 나이스, 나이스.
저는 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뼈대가 또 갈비의 핵심 아니겠어?
엄마 뒤편이잖아요.
응?
카트, 카트. <laughs> 먹어야 돼.
오늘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야무지게.
엄마 아빠 맛있는 거니까.
와. 마늘하고 고추가 빠지면은 서운하지. 우리 한 번 더 마누라가 담근 네.
무생채 오늘 맛.
생채까지. 자, 바로 갑시다.
맛있다. 다음에 또 한번, 다음에 시켜 먹어. 또 난 다음에 사자. 되게 부드러워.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 와. 아무튼 개인적으로도 갈비 되게 좋아하는데
최애 음식 아니야?
그 뭐냐, 그쵸, 이제 고기는 이제 저한테 이제 최애 이제 그건데, 용쓰네갈비 그 이제 인친님한테 이 협찬을 받은 게 진짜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잘 받았다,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 잔 또 마셔보겠습니다. 먹고 바로 바로 또 한 입 먹어야지.
또 다른 맛집을 안 기분이다, 그치?
와! 왜냐면 요새 이제 그 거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못 돌아다니니까.
많이 못 돌아다니고 이제 맛집 탐방도 많이 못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갈비를 이렇게 집에서 먹을 수 있다니.
갈비 맛집을.
지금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거제에서 온 거니까 지금 거제 맛집이네 지금.
거제도 아니야.
Yes.
용수님 덕분에.
용스 나이스.
뼈 완전 깨끗하게 발라 먹었어. 발라.
발라버려.
<laughs>
양양.
저는 깻잎에 싸 먹을 거예요. 향긋한 깻잎. 또 갈비에 깻잎이 진짜 잘 어울려.
근데 중요한 거는 왜 우리 마누라가 안 나오냐. 아무도 안 궁금해.
그렇지.
평생 안 나와도 될 거야.
언젠가 출연할 거야. 예상치 못한 곳에서.
아무도 안 기다려.
아, 근데 이미 출연했긴 했잖아. 얼굴은 공개했잖아. 나도 버섯? 깻잎에? 갈비가 안 보인다. 여기.
와, 진짜 요새 진짜 많은 일들이 생기고 있는데 <clears throat> 모든 이제 그 마무리자 또 다른 시작은 저한테는 이제 먹는 거예요. 먹는 거. 먹으면서 기분 전환하고 마누라랑 그 뭐냐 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합니다. 나이스! 자, 한 잔 받으십시오. 예. 진짜 이게 이제 마이산 진한 이제 스알 막걸리인데 되게 그냥 이제 부드럽고 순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순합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제 수고 많으셨고, 막걸리맨도 요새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막걸리맨이면서 이제 그 닉네임 이제 써니윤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용쓰네갈비 먹고, 예, 좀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따로 제가 이제 주문을 해서 이제 먹도록 할 건데 이 맛 변함없이 그대로 가자! 아! 오, 우와, 우리 또 이 잘하네. <laughs>